짠! 자, 보시다시피 오늘은 오프로드의 최강자 허머 H3를 소개합니다. 허머가 H1, 2, 3 이렇게 나오죠. 오프로드 차가 그래도 타사건은 많지만 그래도 허머는 전국에 10손가락 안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흔치 않습니다. 오프로드 차 한번 소유권 이전과 즐겨 보시죠. 좋아요. 자, 안녕하세요. 시민카 대표 강장순 인사드렸습니다. 강원도 쪽에서 허머를 제가 하나 매도를 해서 탁송으로 다 받으시고 나서 그 주변에 친구분이 허머 좀 또 저렴한 거 하나 구해달라고 연락이 와서 영상을 자세히 찍으니까 보시도 않고 그냥 탁송해서 보내는 정도로 이렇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책임이 굉장히 막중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보시다시피 검정색 바디에 H3 허머 3500cc입니다. 제가 팔았던 것은 6.2 허머 2였습니다만은 이 차를 소개해드린 것은 제가 팔았던 건 2003년식입니다. 2003년식을 1900만 원에 팔았었는데 이 차는 2007년식이면서 키로수가 18만 키로가 안 돼요. 자, 오프로드의 최강자잖아요. 가격 저렴하고 품질 보장하지 않으면 저는 영상을 소개하지 않습니다. 이 차는 제원이 2007년식이면서 17만 좀 넘었고요. 18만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오프로드 차들은 거의 수동이 좀 많죠. 수동이 많은데 옵션 자체는 뭐 가죽 시트라든가 당연히 사륜, 견인고리 뭐 할 것 없이 다 많이 들어가 있죠. 4기통인데 3500cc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휘발유차지만 견인력이라든가 눈길 아니면 험한 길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탱크도 견인을 합니다. 탱크까지도. 예. 이런 버스나 아니면 뭐 경운기나 트랙터나 이런 거는 우습고요. 제일 큰 탱크 25톤도 견인이 가능한 차입니다. 앞에 윈치를 걸게 되면 엄청난 힘을 발휘해서 견인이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더 좀 영상을 보내라 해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프로드 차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수시로 옵니다. 한번 팔았더니. 그래서 이 차를 제가 가성비 높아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고요.
보통 오프로드 차들은 그냥 조금씩 조금씩 옵션만 해도 4, 5천 들어갑니다. 옵션만. 차값이 아니라. 그렇지만 이 차를 제가 외부, 내부를 공개를 해 드릴 거고요. 옵션은 오토보다는 수동, 편의성은 좀 덜하다고 봐야 돼요. 그렇지만 안전성, 엔진 미션의 성능, 이거는 good이에요. 그래도 시민카 대표 강장순이가 소개하는 차잖아요. 믿고 사실 수 있을 정도 아니면 소개를 않고 팔질 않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보러 오세요. 짱이에요. 자, 그럼 운전석의 측면서부터 보시겠습니다. 앞에 윈치를 걸 수 있는 고리가 조수석, 운전석 같이 있고요. 라이트 상태 보세요. 그릴, 예, 그릴 새 걸로 공수해서 다 바꿔 놓은 거고요. 본네트라든가 요 보세요. 본네트 상태 훌륭하죠? 펜다, 예, 상태 양호하고요. 타이어 상태 보실까요? 타이어 상태, 네, 타이어 상태도, 네. 휠 상태 블랙 그 자체로 품위가 있죠. 괜찮습니다. 자, GM사 마크 보시고 H3 사양에 그 스테프 보시고 백미러도 보세요. 백미러도 공수해서 새 걸로, 예, 유리 또 캐치 또 보고 계십니다. 지금 운전석 뒷문 상태 보시고요. 또 캐치도 깨끗하죠. 자, 뭐 스크래치, 돌빵 아니면은 문콕 별로 없습니다. 주유구고요. 뒤 바퀴 보시죠. 바퀴도 차량용에 맞게 트레이드 괜찮고요. 휠도 그나마 블랙으로 되어 있으면서 좋습니다. 보시면 허머 마크도 있지만, 자, 보세요. 휘발유 차고요. 자, 뒤에 리어 등 H3 마크도 보이지만 리어 등도 깨끗하죠. 전반적으로 운전석 쪽에 전반적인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조수석 쪽 측면서부터 안개등, 견인고리, 또 라이트, 그릴 보세요. 새 걸로 이렇게 했고요. 본네트도 찍힘 없이 깨끗하죠. 타이어 상태 이쪽에도 휠 보세요. 깔끔하죠? 휠 트레이드도 상당히 좋고요. GM 마크, 백미러 상태, 네, 하죠. 문, 스테프, 또 뒤, 문, 문콕이나 이런 거 없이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뒤 타이어 사이드 상태나 휠 상태 깔끔하죠. 예, 전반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에 뒤에도 이렇게 견인고리가 있고요. 가운데 예, 견인고리 기본으로 돼 있죠. 그러면 리어 등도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자, 보세요. 거의 20년이 육박한 차인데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됐습니다. 조수석에서 보신 모습 훌륭합니다. 허머의 뒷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견인고리 보여드렸고, 여기에 윈치라도 걸면 탱크도 견인이 가능합니다. 스페어 타이어, H3의 스페어 타이어 하고 보시면 뒤에 유리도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지붕 상태 보고 계십니다. 지붕 상태도 전반적으로 지붕도 자, 깨끗하죠? 좋습니다. 자, 트렁크 뒷문 한번 보십니다. 아까 열선이 너무 휠에서 보는데 안쪽에서 보셔도 열선 상태 아주 좋고요. 트렁크 내부도 예, 뭐 그렇게 지저분하거나 이렇게 된 게 없습니다. 거의 20년 육박한 차가 이 정도면은 아주 훌륭하죠. 뒤에 보륨 한번 보십니다. 예. 뒤에 예, 보륨 상태라든가 이것도 예, 여기도 플라스틱에 예, 양각으로 허머라는 각이 돼 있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지금 앞에 운전 시야를 보고 계십니다. 시야가 굉장히 넓죠? 예, 시야가 넓고 보면 백미러 저기도 면적도 넓고 앞에 핸들 상태라든가 다시박 그리고 공조 핸들 기어 상태까지 예, 아주 훌륭하게 좋습니다. 자, 운전석 문 보시죠. 예. 그 룸미러 작동하는 버튼이 여기 있고요. 예. 깔끔합니다. 바닥이나 이런 저도 깔끔하고요. 그러면서 전동 시트 돼 있죠? 전동 시트.
이동 잘 되고 있고요. 예. 허머는 마크와 함께, 예. 지금 아마 시트 그리고 열선에 버튼 여기 있습니다. 가죽 시트 한번 보시죠. 가죽. 자, 요게 뭐 17년 이상 된 가죽인데, 자, 상태 아주 깔끔하고 양호하죠. 좋습니다. 운전석 뒷문 상태입니다. 오르내리는 유리 고급스럽게 돼 있죠. 스텔로. 그리고 바닥 상태도 한번 보실까요? 바닥도 예, 깔끔하네요. 예, 그리고 2열 시트의 가죽도 보세요. 보존이 대략적으로 잘 됐고요. 연식에 비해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운전석 앞문 상태 깔끔하죠? 이거 보세요. 열고 닫고에 로커 장치가 있고 유리 버튼 있고 바닥 상태 보세요. 다시방 한번 열어볼까요? 네. 다시방 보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열선 있고, 예, 작동 잘 됩니다. 시트 상태 가죽. 그렇죠. 연식에 비해서 참 훌륭하고 깨끗합니다. 흠잡을 데가 없네요. 조수석 뒷문 보고 계십니다. 자, 깔끔하죠? 바닥 상태 양호하고요. 보시고 시트 상태도 아주 훌륭하죠? 예, 아주 좋습니다. 시동을 걸고 앞에 보겠습니다. 핸들에 H3 품이 있는, 예, 그리고 크락션도 잘 듣고 보세요. 라이트 상태 버튼들. 자, 계기판 한번 보실까요? 계기판에 17만 8,012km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예, 오디오 시스템, 오디오 장치, 또 내비게이션과 오디오 장치가 원래는 고장 났었습니다. 제가 다 다른 걸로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을 한 상태라 작동 잘 되는데, 순정은 여기 턱이 싹 들어갑니다만은 순정이 고장나서 고치질 못해서 요거를 단 걸로 이렇게 새 걸로 하는데 돈 많이 들어갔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그리고 비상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 비상 스위치. 네, 다시 방 상태 보시고요. 네, 훌륭하죠? 그러면 또 보시죠. 오, 햇빛 가리개 넓죠? 깨진 거 없죠? 작동 잘 되죠?
ECM 룸미러 보시면 또 지금 조수석도 보시죠. 룸미러에 예, 거울 깨진 것도 없이 잘 되고요. 예, 썬루프 상태의 버튼을 한번 보실까요? 잘 열리네요. 썬루프 상태 스무스하게 열렸고요. 닫는 거 닫아라. 쑥 스무스하게 잘 닫혔습니다. 자, 틸팅도 잘 되고요. 네, 대체로 양호하면서 지금 천장 부분 보실까요? 깔끔하죠? 깨진 거 없고. 하나다. 네, LED로 되어 있지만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자, 차의 심장인 엔진 소리 듣고 계시고요. 엔진 상태 구성물, 네, 배터리 90R짜리가 들어가 있고, 네, 다한 구성품들을 보고 계십니다. 네, 허머라는 마크가 양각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지금 뭐 위험 소리가 아니고요. 정상적인 소리를 내면서 아주 엔진 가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네. 매우 양호합니다. 17년 된 차치고 이렇게 양호할 수가 있나요? 예, 네, 관리가 잘 됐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시간 여러분, 지금까지 오프로드의 최강자인 H3를 외부 내부를 보셨습니다. 좀 어설프게 좀 빠진 부분도 있지만 이러한 오프로드 차들은 아기자기한 차동이나 이런 저기보다는 수동 버튼이라든가 수동이 많다고 봐야 되고요. 무려 이 지금 그 휀다 높이가 이 배꼽보다 위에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높고요. 시야도 아까 보셨지만 굉장히 넓고, 예, 연식은 2007년식이면서 18만 킬로가 좀 안 된 17만 좀 넘었은 그런 로드차입니다. 지금 하체도 기회 되면은 하체까지도 제가 영상을 하고 싶은데 야외 나와서 지금 영상을 준비하는 거라서 좀 상당히 춥기도 하고 손도 곱고 그렇습니다. 내부에 좀 미흡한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이 차는 연식이 뭐 17년, 거의 뭐 20년 다 된 차잖아요. 그렇지만 우렁차고 탱크도 견인할 수 있는, 우인치 달 수 있고 앞뒤로도 다 달 수 있죠. 견인할 수 있죠. 예, 험난한 산악지대 한번 TV에서 많이 보셨을 거고요. 국내의 노드상에서는 가끔 보시겠지만 굉장히 우람하죠. 그리고 산악 쪽에서는 또 사냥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 진짜 필요한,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그래서 오늘 저렴한 가격에 오프로드 차, 옵션을 걸기 시작하면 이 차는 옵션만도 몇 천이 들어가는 차예요. 연식은 오래됐지만 일전에 제가 파는 건 1,900만 원에 2003년식 23만 원을 팔았습니다. 이 차는 그보다 가격도 저렴하고 연식도 높고 또 키로수 작고 제가 입증할 수 있는, 그리고 이 정도의 차를 보유하시고 이렇게 보신다면 그래도 메이커 있는 명차 중에 명차 GM에서 나온 H3잖아요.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오디오 장치 고장난 거 싹 깔았습니다. 또 여기에 좀 불비한 것들, 예, 틈나는 대로 저희가 보세요. 이거 새거 다 공수해서 깔았지 않습니까? 보기 좋게. 그래서 만약에 저하고 인연이 돼서 거래를 하신다고 그러면 뭐 부품이라든가 이런 거 공급하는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미국 본사 쪽에서 공급을 받아서 이렇게 갈지 않습니까? 제가 촬영하는 장소는 수원역에서 2분 거리인 수원역 바로 2분 거리 쪽에 있습니다. 야외에서 지금 영상을 준비하고 있고요. 저는 시민카 사무실이 여기 중앙매매단지, 또 SKV1, 도이치오토월드, 오토콜렉션, 경매단지, 각 단지마다 사무실이 다 있습니다. 직원들도 여러 많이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타시던 차 충분히 높은 가격에 대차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이 차는 연식상 할부라든가 이런 것이 좀 어렵기는 해요. 그렇지만 제 백으로 할부, 리스 진행해 드립니다. 보세요. 할부사, 리스사 연식 과다로 안 됩니다 할 겁니다. 저는 합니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타시던 차들 대차 남들보다도 좀 더 높게 매입해드릴 용의가 있고요. 시민카 대표 아닙니까? 자, 신차도 마찬가지, 중고차, 수출, 폐차까지 일괄차 다 취급하고 있고요. 각 보험사 12개 보험사 견적 비교해드리고 또 뭐 할부나 리스 36개월, 72개월까지 다 가능합니다.
중고차 30년 아닙니까? 이게 되게 지금 어렵습니다. 지금 정계에서 하도 뉴스에 서민들 걱정을 하냐고 엄청 크죠? 서민들 엄청 걱정합니다. 국민이 주인이랍니다. 국민은 배고파 죽겠습니다. 어찌 그럽니까? 어찌. 시국이 혼란스럽다 보니까 배골습니다. 힘듭니다. 이럴 때 여러분 저렴한 가격에 이 오프로드 차 한번 소유해 보시죠. 이 차 가지고 뭐 출퇴근하실 거 아니잖아요. 제가 좀 옵션이나 이런 것은 좀 위험한 게 있고요. 작동이 안 되거나 이런 것은 제가 책임지고 해드린다고 하잖아요. 제 명예를 걸고 전국의 최저가하고 가성비 높은 차, 이 차만을 제가 영상 준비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연락처 있고요. 수원역이나 고색역이나 터미널에 오시면 제가 아니면 제 직원들이 안전하게 픽업을 해서 이 차뿐만 아니라 오프로드 차 타사 것도 많고요. 이거 외에 여러분들이 맞게 코디해 드릴 수 있는 차들이 5, 6만 대 있습니다. 함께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좋습니다. 짱이에요. 다음은 더 좋은 영상, 더 가성비 높은 차를 여러분에게 영상 준비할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짱입니다.